나 어디게? 인천. 인천 어디게? 영흥도. 네이버에 연지사 검색하면 나하고 전화 상담할 수 있어. 이 언니 상담 잘한다. 니네 무당집 오긴 싫고 얼굴 내밀기 싫고 이럴 수 있잖아. 전화해 언제든지. 상담비는 십 분에 이만 원. 비싸지도 않아. 나 아는 거 굉장히 많은 무당이거든. 전화해. 그럼 내가 상담해줄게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어디에 누구신가요?
전 인천 영흥도에 있는 연지사 선묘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자, 오늘 찍을 컨텐츠 칠월달 띠별 운세인데요.
음, 네.
어, 그 중에서도 말띠입니다. 말띠 칠월달에 어떤가요, 선생님?
음. 어, 칠월달 말띠는요, 일단 구독, 좋아요 해줘. 어, 제가 운세를 봐주기보다 바람기를 좀 봐줘볼까요?
뭐요?
바람기.
바람기.
음, 왠지 그거를 좀 더 봐줘야 될 것 같아. 칠월에 말띠들은.
네.
어, 일단, 어, 월생으로 봐드릴게요. 음력 삼월생 분들. 어, 이분들 감정 기복이 굉장히 심해져요. 칠월 달에. 어, 감정 기복이 심해진다. 내가 스스로 안정하기가 조금 힘들 수 있다. 그게 조금 강하게 들어온다. 그래서 이분들은 뭐를 조금 특히 조심하셔야 하냐. 이거 지금 제가 오늘 여자분들 위주로 봐드릴 거예요. 일단 one night, 뭐 하룻밤의 사랑, 어, 이런 일이 충분히 벌어질 수 있다. 내가 마음이 많이 이제 뭐 우울증에 걸릴 수 있고, 아까 말했듯이 감정 기복이 심해지기 때문에, 어, 이런 일들이 충분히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, 어, 뭐 때문에 조심하라고 얘기를 하냐. 어, 난데없이 원치 않는 임신이 되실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. 그래서 이분들은 이런 것들을 조금 피하면 좋으시겠다. 어, 내가 감정 기복이 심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잖아요. 그래서 누군가가 마음에 들어오더라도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만나셔야 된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. 구독, 좋아요 해줘. 그리고 음력 칠월생들. 이 사람들은 되게 웃겨. 자기한테 잘해주는 사람한테는 관심이 없거든? 근데 자기한테 못해주는 사람한테 마음이 막 쏠려. 이 칠월 달에 이분들이 그래요. 그래서 이분들은 어 뭐가 문제냐. 자존심 때문에 자기가 뭐 자기 좋아하는 사람한테 자존심을 막 피거든. 근데 나한테 관심 없어 하는 사람한테 괜히 호기심이 막 발동이 걸려. 칠월 달에. 직장에서 동료일 수 있고요. 내가 일하는 어떤 곳이든 내가 사업을 하는 곳이든 주위에 있는 어 나한테 별로 관심 없어 하는 사람한테 내가 마음이 쏠리게 됩니다. 근데 문제가 뭐냐. 불륜이라는 얘기가 좀 나와. 어 불륜이 좀 생길 수 있어요. 그게 좋은 건 아니잖아. 구설도 올 수 있고 자칫하면 뭐 관재 걸릴 수 있는 문제잖아요. 그래서 칠월 달에 내가 마음이 이래서 그런 거니까 그런 것들을 좀 내려놓으시고 어, 불륜설이 나지 않게 조심하셔야 돼요. 구독, 좋아요 해줘. 음력 십일월생.
이분들 갑작스러운 감정 변화가 또 확 올라옵니다. 어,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질 거냐? 측은지심, 측은지심이 발동이 돼. 이런 감정의 변화가 또 이분들은 와. 이분들이, 어, 겉으로는 굉장히 강하시거든요. 냉정하고. 진짜로. 겉으로 보기에는. 근데 속내는 또 그렇지 않다? 뭘 주면 또 다 주기를 원해. 근데 그게 하필 칠월 달에 발동이 걸려. 그래서 뭘 조심해야 돼? 사람 조심해. 어떤 사람 사기당하실 수 있어요. 어, 마음을 조금 굳게 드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. 그리고 하나 더. 구독, 좋아요 해줘. 음력 구월생들. 어, 이분들은 또 뭐가 있냐면, 음, 음력 구월은 내가 뭔가 많이 외로운가 봐요. 칠월달 들어서서. 갑자기 내가 그 외로워. 계속 외로운 건 아니었거든. 근데 갑자기 외롭고, 내가 남편이 있든 남친이 있든 이분들 우울증이 와요. 어, 칠월달에. 그게 되게 강하게 들어와요. 그래서, 어, 누군가가 나한테 위안을 해주고 위로를 해주면 옆에 사람이 안 보이지. 마음이 이러니까. 그래서 본의 아니게, 어, 혼자만의 시간이 자꾸 길어지고 본의 아니게 바람이 날 수 있다. 어, 그 이분들 어떻게 해야 되냐. 어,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 중에, 어, 내 여자친구가 말띠인데 음력 구월생이다. 어, 제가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. 뭘로 이분들의 바람기를 좀 재워줄 수 있냐. 조금 짙은 속옷을 추천을 해드릴게요. 블랙, 뭐 남색 이런 거, 이런 속옷을 좀 사주는 걸 추천을 한다. 바람기를 충분히 재울 수 있다. 그리고, 어, 선물을 하더라도 금 선물은 하지 말아라. 액세서리 같은 거. 그건 되려 독이 될 수 있어요. 지금, 어, 말띠생들 칠월달에 여자분들, 삼월생, 칠월생, 구월생, 십일월생 분들, 어, 들으신 대로 마음이 잠깐 흔들리는 것 뿐이지 이걸로 인해서 어떤 인생이 바뀌거나 좋은 일이 일어날 일은 아니에요. 그러니까 명심하시고, 또 방송 보시는 남자친구나 남편분이 보시는 경우에는 어, 생일을 기억을 잘 하셔서 내 와이프나 내 여자친구가 어, 그 월생입니다. 반드시 속옷 선물하세요. 그러시면 바람기 재우고 지나갈 수 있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선생님 감사합니다.
네.